더 빠르게, 더 안전하게, 더 가치 있게. 해양 모빌리티 전문 기업 아론. 우리는 경남 사천에서 나르는 배를 만듭니다. 한국 독자 기술 개발 십오 년, 항공과 조선 기술의 최적화를 통해 국제인증 획득 및 정부 안전검사를 통과하였으며 세계 최초 상용화에 성공하였습니다. 대한민국 국가 핵심 기술로 지정된 아론은 국내 유일 비행선박 완제기 생산 전문 기업입니다. 국내에선 비행선박으로 명명하며 국제명칭은 위그선입니다. 아론 비행선박은 민수용, 해군용, 해양경찰, 수송보급, 긴급구조용 등으로 활용 가능합니다. 고부가가치 비행선박인 아론은 시속 이백오십 킬로미터의 비행속도로 한 번 주유로 육백오십 킬로미터까지 운항 가능하며 연료비 삼십만 원이면 포항에서 출발하여 울릉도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불가능한 한계에 도전하며 아론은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 위그선 산업 분야에서 국제표준 및 기술을 선도해 나갈 것입니다. 글로벌 해양 모빌리티 시장 선점이 시작되었으며 세계 시장을 향한 아론의 비행은 계속됩니다. 대한민국 벤처기업, 우리는 아론입니다. 해양 모빌리티 전문기업 아론.